자, 이십삼 번. <clears throat> 세 명이서 월요일과 금요일까지 강아지 집을 짓는 일을 하고 있는데 세 사람이 함께 일을 하면 십구 일부터 이십육 일까지 일을 십육분의 구만큼 해. 자, 근데 이런 일에 관련된 문제는 전체 일의 양을 일로 봅니다. 그래서 자, 십육분의 구만큼 일을 하는데 며칠 육 일 걸려. 그러면 <clears throat> 하루 동안 얼만큼 일하냐? 세 명이서 십육분의 구 나누기 육입니다. 그러면 십육분의 구 곱하기 육분의 일, 삼, 이, 삼, 삼. 그래서 삼십이분의 삼이다. 그래서 세 명이서 하면 삼십이분의 삼만큼의 일을 하루 동안에 하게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두 명이서 준서하고 진호가 팔십, 팔월 이십구일, 그럼 여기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렇게. 그럼 팔월 이일부터, 아, 이십구일부터 구월 일일까지니까 사 일 동안 사분의 일을 사 일 동안이니까, 그러면 하루 동안이면 사로 나누면 사분의 일 곱하기 사분의 일이니까 십육분의 일, 십육분의 일만큼. <clears throat> 두 명이서 하루 동안에 십육분의 일만큼 합니다. 그러면 자, 정표는 빼면 되겠네. 삼십이분의 삼에서 십육분의 일을 빼면 삼십이분의 일만큼. 자, 정표가 하루 동안에 삼십이분의 일만큼의 일을 합니다. 그럼 지금 일을 얼만큼 남았는지 확인하면 일에서 십육분의 구를 빼면 십육분의 칠 남고, 십육분의 칠에서 사분의 일, 십육분의 사를 빼면 십육분의 삼이 남습니다. 그럼 십육분의 삼은 삼십이분의 육하고 똑같으니까 하루 동안 삼십이분의 일만큼 하니까 삼십이분의 육만큼의 일을 하려면 육 일이 더 걸린다. <clears throat> 그래서 구월 이일부터 혼자 일을 했기 때문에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오 일, 육 일. 그래서 구월 구일 날 일을 끝납니다. 그래서 구월 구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